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이 마음으로 고백할게요. 우리의 기쁨 되시고 우리 예배의 이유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 내 삶의 기쁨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찬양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이유 되시니 내가 주를 찬양해.
우리 웃으면서 자, V를 그리면서 우리 마이크를 들어볼까요?
나의 노래 되신 주를 찬양해.
우리 이번에는 가슴.
나의 생명 된 주를 찬양해.
자, 우리 모자를 쓰고 한 바퀴 돌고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도 내가 주를 찬양해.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주님 내 삶의 기쁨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찬양 되시며 주님 내 삶의 이유 되시니 내가 주를 찬양해.
우리 웃으면서 우리 마이크를 멋지게 들면서
나의 노래 되신 주를 찬양해.
우리의 생명.
나의 생명 된 주를 찬양해. 어떤 시련과 고통 속에도 내가 주를 찬양해.
자, 우리 한 바퀴 돌고 우리 주님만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예쁘게 모아볼까? 우리 앞에 가사를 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와도 하나님 한 분만 찬양할게요. 우리 이 마음으로 다음 가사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세상 속에
세상 속에 모든 사람 주를 외면해도 나 주님만 바라보며 영원히 찬양하리.
자, 고개를 돌리고 우리는 영원히 우리 1, 2번 박수를 기억하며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다시 율동과 함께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한 번 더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영광을, 찬양하리 주님께 경배를, 찬양하리 주님께 찬송을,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찬양하리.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하리 주님께.
우리 바로 이어서 New Creation 찬양할게요. 우리 이 찬양 아나요? 우리 모든 걸 지으시고 만드신 우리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찬양 고백해 볼게요. 자, 우리 허리에 귀엽게 손을 올려볼까? 우리 온 세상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온 세상 만드신 하나님의 손과 그 팔을 보라. 날 위해 저 하늘과 이 땅을 지으신, 온 세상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으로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셨네.
우리 반대쪽 찌르기. 자, 바람을 쏘는 거예요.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자, 우리 한 번 더 바람 쏘기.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다 경배하리.
자, 우리 다시 처음부터 하늘 찌르기.
온 세상 만드신 하나님의 손과 그 팔을 보라. 날 위해 저 하늘과 이 땅을 지으신, 온 세상 구원하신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으로 나를 택하시고 구원하셨네.
자, 우리 반대쪽 찌르기. 자, 우리 바람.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우리 이번에는 담임 선생님에게 바람을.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다 경배하리. 하늘에 나는 모든 것 것들아 우리 주를 기뻐하라.
우리 땅 위에,
땅 위에 사는 모든 것들아 다 주를 경배하라.
우리 신나게 박수를 치면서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자, 박수 더 크게. 우리 담임 선생님에게 마지막 바람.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자, 이번에는 앞에 있는 나에게 바람을,
New Creation 온 세상 만드신 주, New Creation 하늘과 땅을 지으신 우리 주 하나님 다 찬양하여라.
우리 하나님께 바람을.
New Creation 온 세상 사랑하사 New Creation 새롭게 베푸신 주님 그 사랑의 손이 나를 구했네. 다 경배하리.
우리 하나님께 아주 큰 영광과 감사의 박수 돌리며 자리에 앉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계신 성령님이 느껴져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 곡 찬양함으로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님을 향해 고백했으면 좋겠어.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땅끝까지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증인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이 마음으로 우리 이 찬양 온 힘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고백해 볼게요. 우리 예쁜 두 손을 가슴에 올리면서 찬양해 볼게요.
성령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우리 성령님을 붙들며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열방이 돌아오네 만백성 주를 보내 주 성령이 임하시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하네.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그의 나라 여기 임하네.
우리 이 시간에는 각 반 친구들과 선생님을 향해서 두 손을 펼쳐볼까요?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우리 하나님의 성령을 나누며 우리 이 두 손을 하나님을 향해서
열방이 돌아오네. 만백성 주를 보네. 주 성령이 임하시네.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하네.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그의 나라 여기 임하네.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아볼까요? 우리를 통해 땅끝까지 이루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우리 믿음으로 이 찬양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돌아올 열방을 기대하며 우리 한 손을 하나님을 향해 볼까요?
열방이 돌아오네. 만백성 주를 보네. 주 성령이 임하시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주 다스리네. 주의 손이 날 인도하네. 열방이 예배하네. 엎드려 경배하세. 주 성령의 임재하네. 예수 그리스도 주는 영광의 왕, 그의 나라 여기 임하네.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예수님 손잡고 여행을 떠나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친구들 가운데 주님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는 우리가 어떤 말씀을 나눴었냐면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다른 목격자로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말씀 나누게 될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씀 제목부터 함께 읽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두려움 NO, 믿음 yes. 네, 두려움 NO, 믿음 yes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혹시 갑자기 갑작스럽게 두려움을 경험했던 적이 있나요? 네, 한번 떠올려 보시고, 전도사님이 한번 기억을 해보니까 언젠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떠올렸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그날은 새벽이었어요. 새벽에 전도사님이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태풍이 오는 아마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날 날씨가 굉장히 비가 엄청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가지고 막 창문이 드드드드드드 이렇게 떨릴 정도로 엄청나게 바람이 많이 불었던 그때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가 많이 내리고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막 드드드드드드드드 이렇게 떨리고 있던 그러한 때다 보니까 전사님이 약간 그 마음에 아, 오늘은 뭔가 무슨 일이 생겨도 이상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그렇게 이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밖에서 빛이 번쩍 하더니 꽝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전쟁 난 줄 알았어요. 이 빛이 어느 정도였냐면 정말 어두웠는데 집 전체를 환하게, 낮보다 더 환하게 비출 정도의 그 빛이 나고 갑자기 대포 소리처럼 꽝 소리가 나니까 두려운 마음이 시작된 거예요. 밖에 무슨 일 난 거 아니야? 나가고는 싶지만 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바람이 불려다가 전도사님 날아가면 어떡해, 나갔다가. 그래가지고 혹시나 전도사님 날아가면 안 되니까 집에 가만히 있었는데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안 되지? 어쩔 수 없지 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다시 작업을 하는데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무슨 일이 일어났지 하고 이제 알아보니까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날 그 저녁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전봇대가 쓰러지면서 그 인터넷이 들어오는 그 모든 선들을 끊어버리니까 한 번에 팍 터지면서 그 빛이 났던 거고, 전봇대가 쓰러지면서 쾅 하는 그 소리가 났던 거였어요. 그래서 이 평소에 우리가 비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바람을 또 좋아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이 평소에 우리가 경험하는 그 비와 바람은 괜찮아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날 내렸던 그 비와 그 바람은 굉장한 두려움을 갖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에서도요, 제자들은 이 바람과 바다 때문에 굉장한 두려움을 갖게 되는데요. 과연 제자들은 어떠한 두려움을 왜 갖게 됐는지 우리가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열심히 열심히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난 다음에 이 비유 설교를 마치시고 저녁이 되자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많은 사람들을 뒤로 한 채 배를 타고 이 호수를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열심히 이렇게 막 가고 있었어요. 가고 있는 갑자기 바로 그때 바람이 슝 불어오더니 이 파도가 계속 막 바람이 부니까 파도가 막 이렇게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파도가 막 치면서 이 배 안에 물이 계속 가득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제자들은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이거 어떡하지? 이러다가 배가 잠기는 거 아니야? 이거 빨리 물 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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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물을 막 퍼내고 물이 계속 들어오니까 두려운 마음이 갑자기 들기 시작한 거예요. 이러다가 우리 죽는 거 아니야? 하면서 바람은 계속 불어오고 파도는 막 계속 치고 있고 배는 막 흔들리면서 어떻게 할 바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그 배에 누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 네, 맞아요. 예수님께서는 하면서 주무시고 계셨던 거예요. 이 배 뒤편에 보면 나무로 만든, 나무 배였기 때문에 나무로 만든 그 이제 베개를 베고 잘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거기에 이게 딱 대시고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 제자들이 가가지고 이야기했어요. 아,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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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까? 지금 배가 이렇게 가라앉게 생겼는데 물이 막 이렇게 넘쳐가지고요, 우리가 다 죽게 생겼는데 예수님 어떻게 지금 잠이 오십니까? 예수님 어떻게 여기서 주무실 수가 있으세요? 하면서 예수님께 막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반응은 어땠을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잘 잤다 하시면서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한마디를 하셨어요. 바다를 꾸짖으시면서 바람을 꾸짖으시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이 말만 들으면 제자들은 굉장히 당황했을 거예요. 왜 당황하냐면 어떤 말이냐면 꾸짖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하신 거냐면 바람 보고 바람 조용 조용, 바다 조용 잠잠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바람과 막 파도가 치는 그 죽을 위기 가운데 막 있는데 배에서 막 중심을 못 잡고 힘들게 있는데 그러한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갑자기 그냥 바람 바람 그 조용, 바다 조용 이렇게 하시니까 제자들 입장에서 뭐 하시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어떻게 되기 시작하냐면 바람과 파도가 가득했던 그 장소에 엄청나게 고요함이 찾아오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꾸짖으심으로 말미암아 바람과 파도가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제자들은요 더 두렵기 시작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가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너희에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이 도대체 어떠한 분이시길래 그 기적을 체험했지만 도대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길래 이 바다와 그 바람이 잠잠해지는가 하면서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말씀에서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그 사실은 무엇이냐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풍랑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계셨고 예수님께서 그 배 안에 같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삶이 평안할 것 같지만 제자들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다르게 봐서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의 삶에도 어려운 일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때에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마음은 무엇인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움이 아닌 믿음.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바로 두려움이 아닌 믿음이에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함께 계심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했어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을 펼치셨는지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함께 계실 때에 제자들은 두려워서 겁냈어요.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있을 때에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렇게 두려워 떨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다면, 정확하게 알고 믿었다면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을 때 그것을 알고 믿고 있었다면, 제대로 그것을 믿고 있었다면, 아, 이 바다와 파도쯤은 충분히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야 하면서 두려움이 없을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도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열심히 매일같이 큐티하면서 열심히 말씀 읽고 그렇게 나아감을 통하여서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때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믿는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모습, 태도, 마음은 무엇인가? 두려움이 아닌 믿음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바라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을 먼저는 믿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두려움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두려움 NO, 믿음 YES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먼저는 우리 곁에서 우리와 날마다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올지라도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음을 믿음으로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오며 이 모든 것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